오늘은 미국이 모든 관세를 100%로 올리고 전 세계를 정복하고자 하는 야욕을 보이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졌습니다. 이 21세기 미국은 그 누구도 부정 못할 지구상에서 유례없는 초강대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미국이 어느 날 정신줄을 놓게 된 건지 지구상에 유통되는 모든 자원에 대한 관세를 100%로 올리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수입품만이 아닌 국내 생산품까지 모두 포함한 100% 관세를 말입니다. 오, 이런 시 불안 안 됩니다. 이런 짓을 벌이다가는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붕괴하고 말 것입니다. 이런 미친 이게 대체 무슨. 그렇습니다. 관세를 올리자 미국이 붕괴하기는커녕 수입만 당연하다는 듯이 늘어나기 시작했군요. 참으로 돌아버릴 것만 같군요. 그저 관세만 미친 듯이 올렸을 뿐인데 수입이 2배 이상으로 늘어나고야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안 그래도 잘 사는 부자나라 미국이 더 큰 부자나라가 되었군요. 이로 인해 미국은 더 많은 예산을 다방면으로 투입할 수가 있었지요. 하지만 이로써 다른 나라와 외교도는 완전히 무너졌기는 개뿔이게 대체 무슨. 오히려 전 세계와 외교도가 무척이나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이 모든 관세를 100%로 올리든 말든 대가리가 깨진 이 세계 지구인들은 아무런 부담과 반감을 가지지 않다는 것이군요. 라고 생각했는데 그럼 그렇지 드디어 미국 경제가 꼬라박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미국에서 유례없는 대규모 인플레이션이 일어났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다 방법이 있었으니 바로 금리도 100%로 인상하는 것입니다. 금리를 이렇게 미친 듯이 올리자 오, 이런 식 인플레이션이 빠른 속도로 정상화되기 시작하는군요. 오, 경제가 이렇게나 간단한 것이었단 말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정상화되면서 금리도 다시 돌아오면 그야말로 감쪽같이 멀쩡하게 돌아왔습니다. 미국이 세계 경제 1위인 것은 볼 것도 없지만 다른 국가들은 더 이상 비교조차 불가능할 정도로 개떡상을 하기 시작하는군요. 그렇다면 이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외계인조차 넘볼 첨단 무기를 생산해서 세계를 정복하는 위협을 말입니다. 이런 위협 덕분에 이번 선거도 무사히 재선될 것 같아 보이는군요. 하지만 손자병법에 이르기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최선이라고 하였습니다. 가령 지금 보유하고 있는 이 미국의 압도적인 자본으로 타국에게서 영토를 구입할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해서 미국은 가장 먼저 그린란드 영토를 자본으로 구입해버렸군요. 시작부터 매우 기모찌해졌습니다. 그린란드인들도 무척이나 기뻐하겠죠. 하지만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건 그린란드 정도뿐 캐나다를 비롯한 주요 영토를 구매하기에는 미국의 자본으로도 한참 부족할 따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 아무리 미국이라도 전 세계 영토를 구매할 돈이 부족한 것입니다. 당연한 거지요. 차라리 그 돈으로 무기를 양산하고 빼앗는 게 더 저렴할 것입니다. 그렇게 무기를 생산하는데 오이런 미친 동맹국인 우리 대한민국이 미국에 M1A2 전차를 대고 주문 생산을 부탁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째서 대한민국이 이런 무기가 필요한지는 말할 것도 없이 바로 북한이 그 근본적인 원인임은 틀림없을 테지요. 이는 대한민국의 큰형님이자 천조국으로서 넘어갈 수 없는 문제로군요. 대한민국을 대신해서 북한을 따끔하게 혼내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번에 신규 생산한 핵미사일로 말입니다. 마침 북한은 개발로 인해서 전 세계와 많은 외교 관계가 악화되었습니다. 러시아하고도 말이죠. 그렇다면 지금 우리 미국이 신형 핵미사일 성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같습니다. 그렇게 미국은 2차 대전 이후로 또다시 핵미사일 공격을 할 준비를 하고 맙니다. 바로 북한을 향해서 말입니다. 그것도 한두 발에 달하는 핵미사일이 아닌 바로 215에 달하는 대규모 핵미사일을 한 번에 말입니다.
그리하여 미국의 핵미사일이 북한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당시 북한은 아직 완전한 핵전력을 갖추지 못했기에 반격조차 시도하지 못하겠지요. 오 하는 이야기는 오늘 이 순간이야말로 북한 정권 최후의 날이라는 뜻이 되겠군요. 그렇게 첫 번째 핵미사일이 북한 함경남도에 가장 먼저 떨어졌습니다. 오 합니다. 아무리 사악한 북한 정권이라고 하지만 무고하게 죽은 인민들에게 무슨 죄가 있단 말입니다. 하지만 그딴 게 알바냐는 듯 두 번째 핵미사일이 연이어서 북한 영토에 떨어져가기 시작했고 세 번째 핵미사일은 그대로 북한 개성을 향해 적중하고 이제는 그 수를 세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북한 영토 전역에 핵미사일이 떨어지고야마는군요. 옥보로로 코끼아오랴 똑보수 심상성성 공복공빠뽀삐 호요고요로 꽃바 아오피육저 토교지육도교. 북한을 향해 떨어진 수백 발의 핵미사일로 인해 한반도는 거대한 섬광에 휩싸여서 위성상에서 보이지 않는 지경에 이르렀군요. 근데 이러면 북한뿐만이 아니라 바로 근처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도 족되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런 걸 고려했다면 애초에 쏘지도 않았을 테지요. 그저 지금 미국 대통령은 사악한 북한을 없애기 위해 많은 희생을 감안한 것일 뿐입니다. 드디어 핵미사일 샤워가 그쳤지만 북한 전 영토에는 거대한 버섯구름이 아름답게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겉으로 보면 북한이 지도에서 지워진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군요. 시간이 흐르면 이 새까만 버섯구름도 점차 사라져갔고 북한 영토가 다시 지도상에 보이지만 그 속내는 아비규환이나 다름없겠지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번 핵공격으로 북한의 인구가 최대 최대 무슨 역사상 유례없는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일은 어떻게 북한 인구가 단 한 명도 남지 않고 하늘나라로 전부 승천해 버렸단 말입니까? 그래도 북한 지도자와 그 간부들도 제거되었으니 제 기분이 몹시 기모찌해지는군요. 그런데 충격적인 부분은 아니 이런 시 북한 인구가 전부 승천했는데 어째서 북한 해군이 미 해군을 공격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아니면 인공지능 해군이라도 도입을 했나 보군요. 아무튼 이렇게 핵공격이 끝나자 미국은 핵미사일을 쏜 대가로 전 세계에 많은 미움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북한 따위에 핵 좀 쐈다고 호들갑이군요. 그래도 다행히 미국의 동맹들은 여전히 미국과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니 괜찮겠지요. 그럼 이제 무방비해진 북한을 점령해봅시다. 물론 북한 땅은 미국의 핵미사일로 모든 인구가 승천하고 인프라가 파괴되어서 안 그래도 낮은 땅값이 진짜 똥값 그 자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허허벌판에 가까운 공터나 다름없지만 그렇기에 우리 미국인들이 아시아로 이주하기 좋은 영토가 될 것 같군요. 그렇게 미국은 이미 허허벌판이 된 북한 영토 합병을 선언했습니다. 이거 참 매우 축구시하군요. 가난한 북한도 북한 정권에 사는 것보다 미국인이 되는 편이 더 행복하겠죠. 살아있는 북한 사람은 없지만 말입니다. 그래도 다행스럽게 미국이 북한을 점령하면서 똥값이었던 북한 땅에 미국인이 이주하고 땅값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방사능은 다 제거가 된 걸까요? 북한을 합병했지만 북한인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미국에서 한국어 비율은 0%에 달하고 있군요. 이렇게 점령한 북한은 미국이 아시아 진출을 위한 좋은 전진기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지금 아시아에서 가장 위협적인 경제력을 가진 일본을 조지기 위한 전진기지를 말입니다. 오일언시에 북한에 배치한 핵미사일 422발이 일본 열도를 향해 쏘아지는군요.
그렇습니다. 일본은 확실히 미국의 동맹국이지만 미국이 핵권력 행사는 동맹국이라고 봐주지 않는다는 것이로군요. 매우 끔찍합니다. 북한에 이어서 일본 열도 전역마저도 또다시 뜨거운 버섯구름에 휩싸여버리고 말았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핵세례를 받은 일본 또한 당연하게도 북한처럼 모든 인구가 하늘나라로 승천하고야 말았군요. 근데 오히려 쉣 이제 보니 미국은 북한 땅에서뿐만 아니라 미국 본토에서도 핵미사일을 쏘았단 말입니까? 매우 잔인하군요. 이미 일본에는 인간 한 명 살지 않고 있는데 어찌 저 수많은 핵미사일을 낭비하고 있단 말입니까? 그렇게 미국의 연이은 핵 공격에 일본은 정말 풀 한 목이 자라나지 않는 땅이 되어갔군요. 그렇게 극악무도하게 일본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린 미국은 당연하게도 전세계 악의 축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일은 이미 벌어졌고 일본인은 한 명도 살아남지 못했으니 우리 미국의 새로운 주로 편입할 수밖에 없겠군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북한에 이어서 일본 또한 미국에 완전 합병되고 말았습니다. 일본마저 이렇게 점령한 지금 미국의 다음 목표는 정해진 것 같군요. 바로 이제 중국 인구를 제로로 만들어 중국 땅을 점령하는 것입니다. 일본과 북한의 인구를 전부 절멸시킨 핵미사일보다 더 강력하고 많은 핵미사일을 퍼부어버린다면 중국 인구 또한 모두 몰살시킬지도 모르지요. 그렇게 이번에는 무려 1000여 발의 핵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미친 중국은 핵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완성해서 천조국의 핵미사일 일부를 요격해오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중국도 핵보유국인 만큼 핵으로 니암대로 미국이 가진 북한 일본 영토를 역공해오기 시작하는군요. 비록 수많은 핵미사일이 요격당하고 핵전쟁에 돌입했지만 핵클래스와 양도 미국이 압도하기에 이 전쟁은 미국이 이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수천 발에 달하는 핵미사일이 모두 떨어지고 섬광 또한 모두 붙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중국의 인구는 몇이나 남았는지 봐야겠군요. 이게 무슨 어떻게 이렇게나 많이 살아남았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미사일 요격 시스템을 가진 중국은 극단적인 상황까지는 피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뿐이군요. 더 강력한 핵미사일을 만들고 대량 생산하고 중국에 다시 퍼부어주는 겁니다. 이번에는 무려 1600발에 달하는 핵미사일이 중국에 쏘아지는군요. 물론 이번에도 중국의 요격 시스템이 핵미사일을 요격해오지만 1600발에 달하는 미사일을 모두 막아내는 것은 역시 무리에 가까웠습니다. 오, 이게 무슨 중국 대륙은 물론 한반도까지 그야말로 지옥의 불꽃이 휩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중국 대륙에 지옥을 선사했는데 어째서 중국 인구가 왜 변함이 없는 거란 말입니까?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아니시 불알이게 대체 무슨 왜 미국이 쏜 핵미사일로 미국 국민 3명이 살해당한 겁니까? 아무래도 중국인들은 이 끔찍한 핵미사일에 대처하는 방법을 터득한 모양인가 봅니다. 비록 중국 인구를 몰살시키지는 못하더라도 소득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몇십 년 동안 반복하다 보면 중국 인구는 800만까지 떡락했고 중국 주요 도시 대부분은 진짜 유령 도시가 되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오, 이 말입니까? 떡입니까? 인구 몇천만이었던 중국 도시들이 모두 똥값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가장 어질어질한 부분은 이 거대한 중국 땅 덩어리를 단돈 1달러에 초공 오, 야 이런 대체 이게 대체 무슨 어떻게 단돈 1달러에 이 드넓은 영토를 구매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다면 이제 중국의 영토는 극히 한정적이니 충분히 인구 제로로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라고 생각했지만 놈들이 이제는 지하도시 생활을 하기 시작한 건지 아무리 핵을 떨구어도 저기서 더 인구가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몽골한테 핵을 쏴버려도 말입니다. 어쩌면 시간이 먼 미래가 된 만큼 핵폭탄을 대처할 수단이 늘어난 걸지도 모르겠지요. 그렇다면 시대가 다시 역행했군요. 핵폭탄에 의지하고 양산할 게 아니라 강력한 첨단 병기들을 양산해서 전 세계를 무력으로 정복하는 것입니다. 이 긴 시간까지 정복하지 않았던 것은 그저 핵폭탄을 쓰기 위함이었을 뿐 이제 전 세계 따위는 어제 먹은 짜장면을 토하는 속도로 가뿐히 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세계 정복은 무척이나 순조롭습니다. 한때 숙적이었던 러시아와 중국도 순식간에 패배하며 미국의 일부가 되어가고 있군요. 결국 미국은 북미를 기점으로 유라시아 대륙 대부분을 굴복신 인류사 전무후무한 초강대국으로 군림하게 됩니다. 오, 이러시 매우 기모찌하군요. 그럼 이 기세로 세계를 정복해야겠. 오꿈 납적징쪽 오꿈 납적징쪽 오꿈 납적징쪽 오쪼 오꾸 오.